있을까? 요하문명의 서광은 홍산문화보다 수천 년 더 거슬러 올라간다. 기원전 육천 년에 탄생한 사해유적이 바로 요하문명의 시작이다. 마을은 쉰일곱 개의 주거지가 용흉상 주변을 감싸는 형태로 배치돼 있었다. 돌로 만든 각종 농기구가 출토돼 이미 농경 생활을 시작했음을 알 수 있는데, 주목할 점은 빗살무늬 토기가 발견된다는 것이다. 빗살무늬 토기는 유럽과 중앙아시아를 거쳐 북방 루트를 통해 발견되는 유물이다. 한반도와 요하 유역에선 대부분 발견되지만 황하 유역에선 보이지 않는다. 이는 기원전 육천 년 당시부터 만주 지역은 중원과 관계없이 독자적인 문화권을 형성하고 있었음을 알려준다. 사해에서 백 킬로미터 떨어진 내몽고 자치구의 흑융화 유적은 중국 최초의 마을 자리를 놓고 사해 유적과 다툼을 벌이는 곳이다. 마치 계획도시처럼 조성된 이곳은 주거지가 일렬로 질서 정연하게 배치돼 있었다. 사람과 돼지가 함께 묻힌 순장의 흔적도 발견됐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옥이었다. 인류가 사용한 그리고 가공한 최초의 옥이다. 수암은 흑융화에서 사백오십 킬로미터 거리다. 더 놀라운 것은 강원도 고성군 문암리에서 거의 똑같은 옥귀걸이가 나왔다는 점이다. 이것은 당시 이 지역들이 같은 문화권이었음을 말해주는 것이다.
예, 중국에서는 보통 이제 중국 문명의 시작을 황하 문명으로 보다가 요하에서 황하 문명보다 더 빠른 시기의 문명이 나오니까 이걸 이제 중국 문명으로 자꾸 관련을 시키려고 하죠. 근데 사실 여기서 나온 문명을 보면은 우리 문명의 시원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 암각화라고.
강로영자의 암각화는 함안 도항리의 동심원 문양과 일치하고, 상기방영자 암각화는 포항 칠포리의 건파형과 비슷하며, 지가영자의 연속된 마름모는 천전리 암각화를 그대로 빼닮았다. 한반도를 제외하곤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었던 한국형 암각화가 대륙 깊숙한 곳에서 고개를 내민 것이다.
중국에는 이런 암각화가 없습니다. 건파형이라든지 방패형이라는 게. 근데 이게 이 우리 한반도에는 나타난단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 어 이런 상고 시기의 어떤 이런 정신세계, 그런 신앙, 제의, 뭐 이런 게 분명히 이쪽과 관련이 있을 거라고 이제 보는 거고요.
기원전 육천 년 문명의 서곡을 울렸던 요하문명은 처음부터 중원과는 이질적인 문명이었던 반면 만주와 한반도는 같은 문화권에 속해 있었다. 옥은 형태와 용도에 따라 유골에 배치됐으며 사해 흑융화 시기에 비해 보다 세련되고 다양해졌다. 한 무덤에선 무려 스무 점의 옥기가 나오기도 했다.
굉장히 중요한 의기라는 것이죠. 일반인들이 뭐 석기처럼 이렇게 그 상용할 수 있고 항상 생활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의기라는 것이죠. 근데 그 의기들이 굉장히 많이 발굴된다는 것은 결국 그 문명 단계에서는 옥기를 만드는 전문 장인 집단이 기능적으로 분화.